안녕하세요. 저는 꿈이름센터에서 전통 다과와 커피, 음료를 판매하는 삼십 년 전통의 전통음식 전문가 이상남입니다. 꿈이름센터는 창업 체험 공간을 지원해주는 공유 공간입니다. 저는 입주 요청을 받아서 전통 다과와 음료를 판매하게 됐습니다. 전통 다과는 요즘 말하면 과자류지요. 유과나 약과, 다시 또 강정, 숙실과, 과편, 엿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. 특히나 약과에 손님들이 굉장히 관심을 가지시더라고요. 특별한 정성이 들어간 맛이다라고 하시면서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 이런 반응을 볼 때면 가슴이 설레고 즐겁고 보람찹니다. 저는요, 일찍부터 전문성이 있는 기술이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돼서 전통 음식을 배우게 됐어요. 그중에서도 한과 종류를 만들 때는 이 가슴이 두근거려요. 그래서 가슴이 뛰는 일을 하면 내가 잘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해서 계속 연구를 하고 만들었어요. 전통 다과를 만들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요, 음식의 재료고요, 정성이에요. 전통 다과들은 정성이 굉장히 많이 들어간 음식이라서 사람들이 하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. 그래서 우리 가족이 먹는다는 마음으로 전 만들고 있습니다. 꿈이름센터에 유월 초 들어오는 다른 가게들도 구경하시고요. 전통 다과도 함께 즐겨주세요.